아, 요새 진짜 정신이 없어요. 이게 뭐 아침에 눈 뜨면 그냥 트럼프가 <laughs> 이랬다가 저랬다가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니까 아주 막 정신이 없는데, 이게 뭐 계획도 없는 것 같고 그냥 뭐 막 하는 것 같다. 그래서 과연 그럴까?가 이제 오늘의 이제 주제인 겁니다. 저는 관세를 발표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던 미국 주식이 S&P 500 기준입니다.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하죠. 지난달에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갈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거였어요. 캐나다와 멕시코 때 사례를 우리가 봤죠. 트럼프는 관세를 올릴 거야 라고 했지만 그 뒤에 가로 안에 있는 얘기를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너네가 내가 원하는 거를 뭔가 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의지가 보이면 일단 내가 유예시킬게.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자 라는 거를 우리가 멕시코, 캐나다를 통해서 봤잖아요. 근데 시장은 올린다고 하니까 놀래가지고 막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전 세계를 대상으로 뭐 몇 프로씩 매기겠다, 막 지금 베트남 46% 매기겠다고 하고 한국도 26% 매기겠다고 하고 지금 막 난리가 났었죠. 그러니까 떨어졌는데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걸 미치광이 전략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과거에 이제 닉슨 대통령이 그랬었대요. 예전에 이제 베트남 전쟁 하던 시기에 우리도 그렇잖아요. 그냥 피하라고. 여기 하도 막 미치광이처럼 막 난리를 치니까 아, 그냥 피하자. 약간 그렇게 받기를 원하는 그런 전략으로 일단 보복 관세를 그냥 막 때리고 있는 것 같다 라는 내용이 이제 우세한데, 근데 그 안에는 저는 조금 치밀한 그런 계획들이 있다고 보고 있고, 그걸 지금 저렇게 강행하는 가장 큰 이유가 3, 4, 5월에 집중되어져 있는 채권의 만기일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리고 그걸 더 크게 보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은 지금 시대의 큰 흐름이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가, 즉 세계화의 시대에서 신냉전의 시대로 지금 전개가 서서히 다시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그 전개가 되어가고 있는데, 그 안에서 지금 미국과 그리고 트럼프가 보고 있는, 트럼프 행정부가 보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이제 무엇인가, 이런 걸 좀 살펴보려고 해요. 너무 우리가 이제 몇 년 전부터 계속 했던 얘기라서 좀 식상하긴 할 텐데, 뭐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설명을 좀 드리자면, 미국은 역사적으로 2등 국가가 자기 GDP 규모의 한 70% 수준에까지 올라오면은 소위 말하는 양턱을 깎기, 양을 막 털을 막 복슬복슬 기른 다음에 이제 깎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해왔어요, 전통적으로. 가까운 시일로 보면 1970년대 일본이 그렇게 됐죠. 일본 그리고 나서 지금 잃어버린 30년이 와서 힘들게 살고 있는데, 지금 2018년경부터 해가지고 중국이 그 위치까지 온 겁니다. 중국이 크게 된 배경은 미국의 회사들이 중국에다 공장을 지었고 값싼 인건비를 통해서 물건을 값싸게 만들어내서 미국에서 다시 소비를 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커왔는데 그 격차가 막 줄어들기 시작을 했던 거죠. 줄어들기 시작을 하면서 야, 이러다가 잠깐 스타트 잘못하면 우리가 역전당하겠는데? 그러니 이제 중국을 견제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고 2021년을 기점으로 거의 피크 75%까지 올라왔던 게 지금 한 64%까지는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우리가 일본 사례에서 봤을 때 한 4, 50%까지 떨어졌을 때 이게 끝났었거든요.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7년 정도가 걸렸어요. 그게 정리되기까지. 근데 이 중국은 뭐 더 준비가 잘 돼 있으니까 그보다 더 걸릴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어느덧 중국도 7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정도까지 다시 내려오고 있는데 이게 더 떨어질지 말지 그게 이제 제가 되게 주목을 해서 보고 있는 부분이고, 그걸 빠르게 떨어뜨리기 위해서 이제 관세를 갖다가 붙이기 시작을 한 거예요. 자, 미국 입장에서 지금 Made in China 없이는 우리나라도 살기 불편하지 않나요? 미국의 Made in China 없이 아마 못 살 것 같아요. 이게 한 10년 된 것 같은데 미국의 Made in China 없이 살 수 있는지를 실험을 했었는데 못 산다라는 결론이 나온 그런 보고서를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그만큼 이제 Made in China가 우리 생활 속에 다 녹아 있는데, 미국이 중국을 죽일 수 있는 방법은 중국 물건을 비싸게 만들어가지고 중국의 물건을 미국 국민들이 안 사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세를 저렇게 올리는 거죠. 중국 제품이 싸니까 사는데 중국 제품이 비싸지면 안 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막 여기저기 관세를 막 붙이고 관세 매길 때마다 막 떨어졌다가 뭐 유예시키니까 올라가고 막 지금 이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벌어지는 겁니다. 2018년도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는 내용인 거예요. 큰 흐름을 이해를 하고 계시면 좋고, 가장 최근에 미국이 중국한테 모든 중국 수입품에 대해서 10% 받겠다. 그랬더니 중국이 다는 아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10에서 15% 하겠다. 그러니까 미국이 그래? 알았어. 그러면 10% 더 올려. 20이 된 거예요. 그랬더니 농산물에 대해서 10에서 더 하겠대요. 그래? 알았어. 그럼 34%까지 더 올려. 근데 요때까지만 해도 중국이 미국한테 큰 데미지를 주지 않는 그런 내용들이었어요. 근데 이제 알았어. 그럼 우리도 전체 다 해. 이렇게 바뀐 거예요, 전략이. 그래? 그러면 10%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서 145%까지 올라갔어요. <laughs> 근데 중국도 125까지 올렸어요. 그리고선 얘기를 했어요. 이거 더 이상 올리는 거 이제 숫자 의미 없어. 이거 뭐 200, 300, 400 돼도 어차피 이거 의미 없는 것 같고, 나는 미국 네가 200을 올리든 300을 올리든 난 더 이상 숫자 안 올릴게. 이렇게 이제 해버렸어요. 그러니 트럼프 입장에서는 엄청 열이 받겠죠. 얘가 이렇게 올려놓으면 겁먹어가지고 아 이러지 마 왜 그래 하면서 화해 제스처를 취하면서 틱톡도 알았어 정리하고 너네가 하지 말라는 거 안 할게 정리하기를 원했는데 맞불을 놔버리니까 지금 이제 상당히 한편으로는 열받고 한편으로는 당황스럽고 한편으로는 겁도 나겠죠. 이러다가 우리가 죽는 거 아니야 이럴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근데 이제 중국이 이렇게 강하게 보복 관세를 올리면서 대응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이제 이런 거예요. 딥시크.
딥시크가 나오면서 미국의 강력한 AI 시장을 우리가 가지고 올 수 있다라는 이제 자신감이겠죠. 그리고 그게 가능해진다라고 하면은 지금 미국이 가진 힘은 자본이거든요. 중국에 들어가 있던 돈들을 지금 다 빼고 있다 그랬잖아요. 다 빼고 있는데 근데 투자자들은 되게 냉정해요. 아, 돈 버는 곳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중국이 이기든 미국이 이기든 난 모르겠고 난 돈만 벌면 되니까. 근데 지금 이렇게 만약에 된다고? 그러면 중국에다 투자해야지. 그러니까 중국으로 돈이 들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미국의 값비싼 AI 프로그램을 쓸 거냐, 정말로 싼 중국산 AI 프로그램을 쓸 거냐에 이제 다툼이 시작이 된 거죠. 그 자신감이 이제 중국이 미국에게 강력하게 이제 저항을 할 수 있는 배경을 만들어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과정에서 또 이런 최첨단 산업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이 희토류. 지금 트럼프가 뭐 그린랜드부터 시작해서 제가 북한 얘기도 했었잖아요. 북한이 아마 더 좋아질 수도 있다. 또 뭐 호주, 베트남 이런 수많은 국가들에게 미국이 상당히 강하게 그 뭔가 압박을 가하고 있는데, 그 압박을 가하고 있는 가장 큰 배경은 요거인 것 같다라는 말씀을 이제 드렸을 거예요. 최첨단 무기, 뭐 반도체, 어디에도 다 들어가는 재료가 이제 원료가 희토류인데 중국이 이걸 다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한 80% 지금 공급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중국이 그래? 보복관세 같이 때리면서 그러면 앞으로 우리도 희토류 수출 안 해. 희토류를 수출 안 하겠대요. 그럼 미국은 발전을 못 해요. 이게 없으니까. 그러니 트럼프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 그럼 중국 말고 가지고 있는 국가들은 어디야? 아, 걔네들이랑 내가 협정을 맺어가지고 중국 거 안 사고 그러면 다른 나라들 거 쓰면 되겠다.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근데 그게 당장에 만들어낼 수 있는 내용은 아니다 보니까 계속해서 중국은 미국한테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압박을 가하면서 자기 살궁리를 지금 하는 그런 상황인 것으로 보인다. 근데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미국은 또 이런 중국이 값싸게 만들어낸 이 AI 프로그램이 결국 저가형 반도체를 사용해서 만들어냈다는 거를 알고 있고, 야, 그러면 이 저가형 반도체도 주면 안 되겠네. 이렇게 판단을 해서 저가형 반도체도 지금 수출을 못하게 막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엔비디아가 저가형 반도체 수출을 많이 했는데 그것도 지금 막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중국과 미국의 이런 기술 패권 전쟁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시면 중국에다가 AI 칩 팔지 말아라. 엔비디아, 뭐 AMD, 인텔 뭐 다 팔지 마. 막아버렸죠. 파는 순간 너네 나라 국가에 관세 다 올릴 거야. 이렇게 되니 못 파는 거죠. 자, 이렇게 지금 중국이랑 뭔가 다시 화해 제스처가 생기면서 좋아지는 것 같은 국면으로 가다가 다시 악화되니까 미국도 타격이 생깁니다.
다 애플, 테슬라 공장이 중국에 있잖아요. 중국에서 상당 부분을 만들어내는 이 애플 같은 경우에 그러면 중국에 관세를 올리게 되면은 중국 제품 145% 때린대잖아요. 그럼 중국에서 만들어진 애플 제품이 145% 올라가는 거예요. 미국 내에서 가격이. 그럼 애플 아이폰 사겠습니까? 가격이 두 배가 올라가는, 지금 100만 원짜리 200만 원에 사라고 하면은 물론 살 사람들은 있겠죠. 근데 못 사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것 같아요. 또는 안 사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겠죠. 그러니 애플 주가가 이렇게 곤두박질 친 거라고 보시면 돼요. 뭐 중국도 마찬가지고 테슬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결국 미국의 주가에 큰 영향을 미쳤고 미국 주가가 하락하게 된 가장 큰 이유다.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게 아 저렇게 빠졌어. 그러면 이거는 시장에 다 반영이 된 겁니다. 시장에 다 반영이 된 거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갑자기 직원이 그만뒀어요. 그럼 어떻게 뭐 하세요? 직원 그만두면? 없잖아요. 이 공고부터 올리잖아요. 이거 똑같아. 얘 빠졌어. 중국에서 관세 올리는데 그러면 애플에서 뭐 하겠습니까? 뭔가 대안을 찾을 거 아니에요. 아, 공장을 딴 데를 인도에서 생산량을 올려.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인도에서 생산량을 올린다는 얘기는 중국에서 생산량을 줄인다는 거죠. 생산량을 줄인다는 거는 중국 내에 공장의 가동률이 낮아지는 걸 얘기하고, 그러면 그만큼 사람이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들 다 실업자가 되는 거예요. 중국 힘들어지겠죠. 중국이 지금 내수 경기 살리겠다고 연초에 그렇게 야심찬 포부를 밝혔는데 공장 가동률이 줄어들어서 직원들이 다 길거리에 나앉고 나면 내수 경기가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 안에서 총성 없이 막 지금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면 좋고, 다 Made in India로 지금 바꿔가겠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서 뭐 모델 S랑 X 같은 경우에 이제 주문 중단하겠다. 안 만들겠다. 만들어봐야 이거 안 팔릴 것 같으니까 뭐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다들 대책을 마련을 하면서 시장은 변화하고 있고, 그런 대책들이 만들어지는 걸 보면서 주가는 또 움직이기 때문에 다 아무것도 벌어지지 않았지만 시나리오만 가지고 주가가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근데 여기에서 지금 미국이 중국한테 145%의 관세를 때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제조업을 미국으로 가져올 거다. 그 마가 프로젝트의 여러 가지 핵심 과제 중에 하나가 제조업을 미국에서 해라. 지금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 지금 다 미국 와가지고 공장 짓겠다고 하죠. 혼자 하겠다는 것도 아니에요. 미국 회사들이랑 합작해서 하겠대요. 그래서 공장이 막 만들어지고 있어요. 근데 이미 가동이 시작된 데도 있고 2025, 2026, 2027 점점 점점 늘어나겠죠. 트럼프 행정부는 이걸 보고 있을 거예요. 지금은 힘들지. 지금은 힘들어서 어디가 막 상처가 나가지고 하고 있는데, 약간 이거 뭐 운동이라고 치면은 이제 막 운동 많이 했더니 이제 움직이지도 못하겠어. 너무 아파가지고. 근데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딱 회복돼서 더 강해지잖아요. 그런 그림을 그리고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올해는 약간 포기하고 내가 좀 다치고 힘들겠지만 이거 다 완공되고 나면은 이거 돌아가기 시작할 거고, 돌아가기 시작하면은 그때는 우리가 중국의 저런 부분들을 더 앞서 나갈 수 있을 거다. 그럼 중국도 당연히 그거 다 보면서 가고 있겠죠. 그러면서 미국이 저게 만들어지는 순간이 되면은 아마도 중국 거를 안 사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미국의 우방 국가들한테도 중국 걸 못 사게 막을 거예요. 미국의 우방 국가들이 중국 걸 안 사면 뭔가 혜택을 주는 그런 정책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까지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을 완전히 고립시키고, 지금 베트남 같은 경우에 관세를 세게 맞은 이유가 중국에서 베트남으로 와서 베트남에서 유럽으로 가요. 그러니까 베트남이 돈을 막 번 거예요. 그런 것들 이제 다 통제하고 내가 막겠다라는 게 지금 트럼프의 생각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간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강경하게 막 밀어붙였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 일본, 한국, 호주, 영국, 인도. 이게 지금 사실 미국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국가들이거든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근데 이 국가들이랑 이제 모르겠어요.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백악관 측에 의하면은 자기네들이 원하는 그런 방향으로 상당히 협상이 잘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뭐 일본 같은 경우에 조기 합의하겠다 뭐 이런 얘기 하고 있어요. 그럼 뭐 쌀 사고 뭐 LNG 사고 또 무기 사고 그런 형태가 진행이 되겠죠. 뭐 반면에 중국이랑은 약간 이제 틱톡 관련된 거 무산됐고, 중국이랑 협상은 열려 있고 중국은 미국 소비자를 원하니까 우리가 잘 협의를 했으면 좋겠다 그러고 있는데, 중국은 너네가 먼저 시작했잖아. 그러니까 니네가 먼저 중단해. 그때까지 나는 뭐 할 생각이 없어. 또 이러고 있고. 근데 이 상황에서 이런 국가들이 완전히 미국이랑 힘을 합치고 담합을 하게 되면은 중국 입장에서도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주요 국가들 외에도 뭐 베트남, 태국, EU 너나 할 것 없이 말로는 되게 강하게 막 자기네들도 막 보복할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는 하지만 수면 아래서는 이런 걸 사고 있어요. 미국이 원하는 거잖아요. LNG 사가, 그리고 무기 사가, 그리고 우리 농산물 사가, 이런 것들을 지금 계속해서 주장을 하고 있고, 그 내용들이 많은 국가들로 하여금 사갈 수밖에 없는 지금 분위기가 조성이 됐고, 그런 내용 조금 더 빠르게 이제 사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됐다. 이런 상황에서 저는 또 하나, 일본이 미국과의 공조를 더 강화하려고 하는구나라고 느껴졌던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거예요. 일본이 방위상이 미국과의 국방장관 회담에서 한국을 포함해가지고 하나의 뭐 군사협약 같은 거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는 안 나와 있지만 여기에 미국이 있어요. 미국이 있고 중국이 여기 있잖아요. 그럼 중국이 이렇게 미국을 쳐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거를 막을 수 있는 국가들이 여기에요. 못 나오게 막아야 돼요. 그래서 한국과 일본이 되게 중요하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심지어는 북한도 중요해질 수가 있죠.
근데 이런 상황인데 지금 쿼드라고 하는 군사협력단체가 있는데 그게 미국, 인도, 호주, 일본 이렇게 4개 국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인도죠. 인도, 호주, 일본, 그리고 여기 미국. 근데 미국이 과거부터 계속 한국도 같이 넣자 그랬었는데 일본이 반대를 하고 있었어요. 일본이 반대하는 이유가 동아시아 지역에서 한국이 들어오게 되면은 자기네들 입김이 작아지니까 한국 안 돼 반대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같이 하자라는 의견을 여기까지 다 묶어가지고 같이 하자 이런 의견을 낸 걸로 봐서는 미국이 원하는 그림 중에 일부를 일본이 같이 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거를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미국이 원하는 그런 내용으로 일본이랑 뭐 한국, 뭐 영국 이런 국가들이 하나씩 협상을 해 나가면서 결과가 나오면 우리가 생각하는 5월 이후에 다 채권 시장 정리되고 저런 협정이 다 끝나서 다시 경제 성장 방향으로 이제 동력이 생겨나지 않겠느냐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한국은 계속했던 얘기예요. 미국 원유 사야 되고 LNG 사야 되고 그리고 미국에다가 우리가 가서 공장 지어야 되고 방위비 증액하고, 방위비 증액이라는 거는 미국의 미국 무기를 사는 거예요. 무기 사는 거고, 국방 안보 등 협력체 강화해서 중국이 쳐들어왔을 때 지금 한국은 예를 들어서 중국이 지금 대만을 쳐들어간다고 쳤을 때 한국이 도와주러 갈지 안 갈지 이제 이런 것들을 아마 논할 거예요. 왜냐하면 한국이 도와주러 가면 북한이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미국이 북한이랑 관계 좋게 만들면서 중국 견제하기 위해서 뭔가 조금 이렇게 뭘 주면은 그러면 이제 북한이 한국을 안 쳐들어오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고, 그럼 한국은 대만 들어가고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런 것도 이건 제 생각이에요. 이런 내용들이 이제 계속해서 협의가 될 것 같고 조만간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한국이 지금 대통령이 없어요. 대통령이 없어가지고 지금 권한대행께서 뭐 나름 뭐 좋은 딜을 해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뭐 어떻게 될지 좀 가봐야겠죠.